정확한 사정은 모르겠는데 그걸 모른다고 얘기했잖아. 모른다고 설명하지.
윤호가 저기 있는데.
어, 저기 있네.
우리 오빠 저기 있는데 한 번만 보고.
나 진짜 야구 틀어놓으면 하루에 한 열대 번 보는 것 같아.
아, 진짜요?
야구 진짜 많이 나와.
완전?
그럼 어디 내린다.
안녕하세요, 오빠.
안녕하세요.
제가 준비한 게 있는데, 오빠.
어, 그래?
그대에게 내 마음을 주고 싶어요. 푸르른 꽃씨 같은 사랑의 마음. 너와 나는 하나 같은 꿈속에 피어 우리 모두 선물이 되죠.
우와.
제가 노래 끝나고 오빠한테 고맙다고 꽃을 딱 주려고 했는데 제가 준비한 꽃이 예뻐서 누가 윗돈 주고 먼저 사가는 바람에.
정말요? 전혀 상관없어요. 진짜 너무 고마워요.
오빠 진짜 항상 고맙고요. 이건 편지예요. 오늘 못 온 친구들 것도 같이 했어요.
고마워요. 같이 챙겨줘서.
오빠 진짜 너무 자랑스러워요. 고마워요.
나도 고마워요.
도와줘서 고마워.
아, 죽어 진짜.